안녕하세요. 저는 8부의 배송걸 조장이라고 합니다. 우선 자격 없는 저한테 칭찬을 해준 우리 김동현 순장님한테 감사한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우리 8부에서 임광진 헬퍼를 칭찬하고자 합니다. 우선 우리 광진 헬퍼는 올해 직분 처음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어렵고 힘들 텐데 그 자리에서 묵묵히 해내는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잘하지도 못하는 개그와 잘하지도 못하는 리액션도 너무 자연스럽게 열정적으로 해줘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저 또한 많이 도전이 됩니다. 앞으로도 우리 광진 헬퍼 신앙생활 가운데 더욱 믿음이 성장하고 더욱 주님 일을 값지게 해내고 쓰임당하는 우리 광진 헬퍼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